존경하는 내외 귀빈, 평화대사, 그리고 사랑하는 축복가정 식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를 갖게 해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께 감사와 축하의 박수를 올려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일본 선교 55주년을 기념하는 이 자리에서 감회가 무량합니다. 그때만 해도 한일 간의 국교 정상화도 이루어지지 못한 때였습니다. 그러나 천지인 참부모 아버님께서는 오늘을 생각하셨습니다. 오늘의 일본이 있게 된 것은 참 부모님의 용서와 사랑과 축복의 은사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일본 전 협회장 원로 식구 축복 중심 가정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정성으로 오늘의 축복가정 2세, 3세가 이 나라의 희망이 되며 등불이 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수고한 공로 앞에 치하를 드리고자 합니다. 하늘의 섭리 역사는 인류 타락 이후 긴 세월을 거쳐오면서 한때 참 부모를 보내주실 수 있는 그 때를 기다리시며 준비하여 나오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하늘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길로 나오시는 데 있어서 선민 사상으로서 길로 나오셨습니다. 그때에 이태리 반도를 중심하고 로마 제국은 세계로 통하는 길이었습니다. 강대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민족은 나라를 갖지 못한 때였습니다. 그때 하늘이 약속하신 것은 메시아를 보내주시마 약속했습니다. 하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섭리를 모르는, 탕감 역사를 모르는 인간들은 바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비참한 환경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한 메시아 사상은 하루아침에 로마를 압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떻게 4000년 동안 길러서 보내마신 아들을 보내셨는데 말구유가 웬 말입니까? 길러 나온 민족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4000년 동안 기다려 오신 하늘의 그 심정이 어떠했느냐를 여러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인간 생활에 있어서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에 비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